아, 잘생긴 얼굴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 상원 씨,
못생겼어요.
근데 뭐,
저녁들 드셨나요?
지금 거의 새벽 한 시인데요? 혹시 안 드셨나요?
나 아까 갈비찜,
먹었어요.
갈비찜 먹었어.
먹었어요.
어.
어, 맛있,
갈비찜? 둘이서 먹었어?
아니, 아니. 윤빈이 형이 갈비찜 먹었대.
나 집에서 혼자 먹었어. 아유, 저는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.
아, 아.
상원 씨는 꼭 봅시다.
네.
뭐야, 나는
<laughs> 아니, 우리는 약속을 잡았는데 이미?
아, 같이 봐야지.
너 올래?
약속을 잡았다고? 언제 보고 그랬어?
일단, <laughs> 아니, 일단,
안 올래.
이것들이 나 빼고.
일단,
네.
일단 연락을 해봅시다.
알겠어요.
그렇습니다.
Thank you, everyone.